메야, 안녕하세요. 키라키입니다. 드디어 챌린저스 월드 시즌3가 열렸죠. 요즘 이런 말 많이 들리더라고요. 이번 시즌은 기간도 짧고 1, 2 숙제도 없는데 완전 혜자 아니야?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그 생각 진짜 위험합니다. 이번 시즌은 오히려 한 번 방심하면 4개월을 꽉 채워서 챌섭에 갇힐 수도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달라진 리프 시스템의 진짜 의미, 스펙을 폭발적으로 올려주는 티어와 결계 시스템, 데이터로 검증된 BM 효율 순위까지 챌린저스 월드를 빠르게 졸업하기 위한 핵심 로드맵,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짚고 가야 할 것은 바로 챌린저스 포인트 구조의 변화입니다. 이번 시즌부터는 예전에 있던 11 출석으로 주던 챌린저스 포인트가 사라졌어요. 출석을 해도 이제는 코인만 지급되고 챌린저스 포인트는 레벨업으로 얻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예전처럼 가벼운 1캐만 해도 알아서 쌓이던 점수의 시대는 끝났다는 거예요. 이제는 진짜로 레벨을 올려야만 점수가 쌓입니다. 구조를 보면요. 260레벨 달성 시 3000점을 한 번에 주고 269레벨까지는 1레벨당 300점, 279간은 700점에서 1000점, 289간부터는 무려 1500점씩 줍니다. 다음으로 권장 리프 티어 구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에메랄드 3만점 티어 권장 루트입니다. 에메랄드 티어 권장 루트는 총 두 가지인데요. 281레벨을 찍는 경우 노말 지닐라나 카오스 더스크를 잡으시고 283레벨을 찍는 경우 하드 스데미까지 잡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다이아 4만점 티어 권장 루트입니다. 다이아 티어 권장 루트는 총 두 가지인데요. 277레벨을 찍는 경우 보스는 검미솔까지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281레벨을 찍는 경우 윌과 지닐라를 제외한 검미솔을 잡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터 티어 권장 루트입니다. 마스터 티어 권장 루트는 총 두 가지인데요. 어렵겠지만 280레벨을 찍고 이지 칼로스까지 잡으시거나 285레벨을 찍고 노말 세렌까지 잡으시면 됩니다.
해방의 경우 검미솔을 솔플하는 기준으로 3개월이 필요하기 때문에 챌섭에서 해방을 목표로 하는 것은 상당히 빠듯합니다. 즉, 해방이 빠듯한 상황에서 검미솔 솔플의 난이도가 전체적으로 올라간 상황인데요. 특히 마스터 티어 기준에서는 해방이 빠듯한 상황에서 노말 카이와 노말 세렌 솔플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짧은 기간에 비해 리프의 난이도가 더 어려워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 자신의 숙련도에 맞는 리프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종합해보면 이번 시즌은 고스펙, 과금러에겐 speedrun 시즌이지만 무과금 유저에겐 보스 스펙을 맞추느라 땀 좀 흘려야 하는 힘든 시즌입니다. 챌섭을 진행하면서 많이 물어봐 주시는 질문이 있어요. 보스 꼭 잡아야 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무조건입니다. 이유는 단순히 코인 때문이 아닌 티어 시스템 때문입니다. 브론즈부터 시작해서 실버, 골드, 마스터, 챌린저까지 티어가 하나씩 오를 때마다 보공, 방무, 크뎀 같은 어마어마한 스펙을 공짜로 줍니다. 특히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요. 마스터 티어와 챌린저 tier를 가려면 이번 시즌 보스인 카이 처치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진짜 핵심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의문의 결계 시스템입니다. 의문의 결계는 옵션이 랜덤인데 내 티어가 높을수록 좋은 옵션이 뜰 확률 자체가 상승합니다. 정리해보자면 이 구조입니다. 보스 격파, 티어 상승, 스펙 상승, 결계 옵션 강화, 다시 보스. 이 스노우볼을 먼저 굴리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참고로 여기서 꿀팁 하나! 연습 모드도 미션으로 인정됩니다. 그러니까 연습 모드를 통해서 도핑값을 아끼시고 본섭에서만 가능한 도핑까지 사용해서 손쉽게 보스를 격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이 스노우볼을 더 빠르게 굴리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신규 캐릭터 전용 겨울나기 미션입니다. 여기에 아이템 버닝 플러스까지 더해지면 성장 속도가 매우 빨라집니다. 그래서 이번 챌린저스 월드에서 신규 캐릭터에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전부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내가 돈을 쓴다면 어디에 써야 할까? 라는 질문인데요. 여기서는 1위, 2위, 3위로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챌린저스 패스입니다. 이건 효율 비교 대상이 아니라 시작할 때부터 깔고 가야 하는 기본값으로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3주 정도 미션으로 초월 성장의 비약과 솔 에르다 조각 435개라는 어마어마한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챌린저스 월드를 한다면 무조건 필수로 챙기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2위는 모멘텀 프라임 패스입니다. 경험치 효율 표를 기준으로 모멘텀 프라임 패스가 766%로 압도적인 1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본섭에서 280 이상의 캐릭터를 키우고 계신 분들에겐 체감이 가장 큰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3위는 EXP 듀오입니다. EXP 듀오는 효율이 약 228% 수준입니다. 뭐 나쁘진 않지만 모멘텀 패스보다는 효율이 확실히 떨어지니 추가적인 선택지로만 고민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쯤이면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이 이거죠. 그래서 나는 챌린저스 서버를 언제쯤 졸업할 수 있는 건데? 라는 질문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지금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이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점수 계산기입니다. 제가 설명란에 미션 점수 계산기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여러분도 직접 내 레벨과 보스 상황을 꼭 넣어보세요. 그럼 어느 정도 의문이 해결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경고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챌린저스 파트너 시스템입니다. 이 파트너는 한번 맺으면 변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파트너가 접는 경우 새로 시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끝까지 갈 깐부랑만 시작하세요. 그럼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티어 달성을 통해 spec up을 할 수 있다. 둘째, 이번 챌섭은 티어 달성이 더 어려워졌다. 셋째, 경험치 BM 효율을 비교하고 사용하자. 이 세 가지 내용을 꼭 기억해주세요. 다음 영상은 육성 이벤트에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